바이게야 왜 그래? 아이고 바이게야. 일단 자야를 꺼내.
댄스 파티에 내가 빠질 순 없지.
바이게야 힘내라. 아니 여기 와서도 노래 부르네 이 녀석은.
착하기도 해라.
초 남았습니다.
음, 나도 안 해.
야 이거 해볼만 하지 않냐? 같이 가자. 출발. 잡았죠? 이미 잡았죠?
행복하고 즐거운 모습들 좀 봐.
만나서 반가워.
역겨워.
용어 같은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여기 있잖아! 먹어.
퍼스트 블러드.
정글이 먹는 게 좀 더 불려지기 좋, 좋기 때문에.
별빛 때문에 내 타고난 악의
그리고 니코가 라인이 당겨지면은 할 수 있는 게 적어지거든요? 계속 압박해줘야 돼. 이거 킨드가 우리 정글 쪽 하고 있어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게 잡아채주고.
내 주요 목표는 오직
와 이게 안 죽어? 와! 아니 이게 왜 안 죽어?
축구해도 되지?
좀 억까네. 방금 거는 무조건 이기는 싸움 아니었나? 대포라인이니까 뽑아봅시다. 아 리신 동산 낭비?
암흑의 편에 설 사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음파를 맞출 줄 알았는데 나한테 안 맞추고 브라움한테 쏘는 거는 뭐지?
태초의 빛은 실망스럽지만 뭐 어때?
쌀먹해 오원까지.
문제가 생긴다고?
위쪽으로 브라움을 올렸으니까 진짜 사려볼만도 하고 미니언으로 바꿨을 것도 예상하고 살짝 해볼만 하자.
내가 그냥 문제야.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암,
이거 우리가 왜 줘야 됨?
애초에 왜 온 거야?
치속 쌓아주고 스택 천천히. 살짝 위로 빠져주시다. 르블랑 때려주고 포지션 잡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왁왁왁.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고 좋고. 포지셔닝 깔끔하게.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노플. 궁이랑 배리어 둘 다 없으니까 나 혼자 있으면 살짝 사려주고 르블랑 더블유큐 맞지 않게 조심하고 레넥 텔 준비를 해야겠는걸?
죽음에서 돌아온 수호자, 수호자 역할을 하는데?
좋다 이거. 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남
대충 딜계산해서 어차피 더블유 없으니까
뾰족아, 이미 알잖아. 난 아무도
가는 중. 다 잡아볼 만하다잉. 뭔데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빠가자 이거.
아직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막아. 해볼만한데? 아아아아아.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살짝 빠지면서
삶의 마지막은
다 죽여주고.
더블 킬. 전장의 화신.
아!
트리플 킬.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풀평! 까비. 지지.
소환사분의 게임을
조합이 너무 좋으니까. 스트레스 해소용 계정 <laughs> 씹어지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 야, 아니 너무 너무 보이는 거 아니야? 진짜 열심히 하자 우리.
들어있는 법이지. 자,
bottom 라인전 제일 장 절대 평타를 치지 마라. 이제 상대로 라인을 밀어야지 스킬을 안 맞거든요? 내가 이어폰을 반대로 꼈구나. 어쩐지 왼쪽에서 소리가 들리더라. Q는 최대한 많은 사람들한테 맞추기로. 앞무빙 땡겨가지고 Q를 기절로 안 당하게끔. 이즈리얼 상대로 씨에스를 리드하는 거는 굉장히 좋아요. 이제는 라인이 밀리면은 그걸 다시 미는 게 좀 힘들어서. 가보자 이거. 역전각 이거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는 위치다. 이제는 bottom을 바꿔와야 되니까 무조건 이기는 구조. 상대가 와도 손해인 구조. 우리가 먹었죠?
고대 전설 속 괴수여.
와. 어? 맞췄다! 나이스.
이 힘을 위해서 평생을 찾아라 우리 승리를 위해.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실수. 와. 와.
처치.
와. 와. 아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강력한 힘이 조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한 짤막? 미쳤다. 레넥톤 진짜 말도 안 돼. 육 레벨 레넥톤은 신도 죽일 수 있어, 내 생각에. 물론 궁극기 이름이 강신이니까.
널 지키리. 물이
안 죽나 저거? 살짝 아쉽고. 이래야 이즈가 좀 불편한 상대로 라인전을 오래 할 수 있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로 오면은 앞으로 꺾으면 돼. 왜냐면 이즈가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나시엔 씨는
룰루가 쉴드를 잘 줬다.
저승에서 출.
잘 가고. 에이, 아무리 그래도 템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는데 이기려고 하면 안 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즈리얼 노궁이니까 맘 편하게 집 갈 수 있겠네, 와드여도. 다 맞춰주고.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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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더블유더블유이만 해도 돼, 얘들아. 사실 우리가 전령을 먹었기 때문에.
생
닐파이트 뭔데? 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령은 탔을 때 데미지가 더 세지니까 타줍니다.
정말 아름답지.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깔끔했다. 룰루랑. 와, 레넥톤 너무 잘하네. 싸우냐 또. 여전히 싸우는구나. <laughs>